안녕하세요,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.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E클래스 카브리올레 차량입니다. E클래스 카브리올레 차량은 아크릴 엠비언트로 시공이 되고요. 지금 보시면은 티가 거의 안 나죠? 이 속 안에 보시면 얇은 아크릴이 들어가 있습니다. 속 안으로 아예 들어가 있는 거라 주간에 껐을 때 조금만 멀리서 봐도 그냥 있는지 없는지도 모를 정도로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돼요. 엠비언트 한번 켜볼게요. 기본 시공 부위는 도어트림 좌우 두 개, 그리고 대시보드 두 개, 그리고 추가 구성으로 풋등 일 열 선택해 주셨고요. 야간 점등 모습입니다. 엠비언트는 시동 걸면 바로 점등되고요. 케이씨 인증 블루투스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. 안녕.